자, 엎드려서 할 수 있는 엉덩이 운동입니다. 발에 거시고 엎드려서 스틱을 직접 누르진 마시고요. 바닥을 눌러서 손에 걸리게 만들어주세요. 자, 오른발부터 들어 올리겠습니다. 준비, 천천히 올리고 내리세요. 호흡을 내쉬면서 올리고 마시면서 내리겠습니다. 움직일 때 David 선생님처럼 복부에 힘을 꽉 줘서 허리가 움직이지 않도록 해주셔야 돼요. 무릎을 완전히 펴면서 올리시고 또 내립니다. 높이도 중요하지만 정확하게 엉덩이에 힘을 주는 게 중요하니까 무릎을 펴면서 올려주셔야겠어요. 한 번만 더 할게요. 잘했습니다. 멈추시고요. 다음 동작 progression one. 자, 올려서 바깥쪽으로, 이때 엉덩이 빠지지 않게 잘 잡아주셔야 돼요. 준비, 시작. 올리고 바깥쪽으로 당기고 내리세요. 너무 팔을 완전히 펴고 있으면 팔꿈치나 손목이 아플 수 있으니까 살짝 구부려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. 우와, 엉덩이와 옆구리.